요거는 12cm 포트 한 세트 10만원짜리입니다. 잘 보세요. 님들 마음에 있으신 분들 이렇게 보시고 카리스마 다 보세요. 이렇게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건 자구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 세트 10만원짜리예요. 이렇게 10만원짜리 세트가 왔어요. 왔어요. 또 왔어요. 8포트예요. 큼직큼직한 거 8개예요. 요거 갖다가 집에 있는 분에다 식재해 놓으셔 엄청 이쁠걸요. 이렇게 분에 담아져 있는 거랑 완전히 틀려요. 예쁜 분에 식재한 거랑 이렇게 풀분에 있는 거랑 완전히 틀려요. 이렇게. 그리고 선물은 제가 마소니아 요거 꽃대예요. 12월 말에서 1월 달에 꽃 펴요. 한 20일 가요 꽃이. 꽃 보시라고 제가 겨울에 한겨울에 꽃 보시라고 요거 꽃 선물하는 거예요. 요거 마소니아 요대로 가요. 꽃 선물합니다. 한겨울에 눈 팡팡 쏟아질 때 얘 꽃 보면 너무 예뻐요. 부케처럼 예쁜 꽃이에요. 엄청 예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걸요. 요거가 필요 안 하신 분은 창으로 바꿔달라 해도 바꿔드려요 제가. 근데 저거 안 키워보신 분 또 계실까봐 키워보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예요. 한 세트 10만원이에요. 예쁜이들 데려가시고 고맙고 감사해요.